2021년 고3 모의고사 7월 36번. Regression은 회귀, fallacy는 오류. 회귀 오류는 mistake, 실수다. 인과적 추론. Due to는 뭐뭐 때문에, failure, 실패. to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failure 수식하고 consider, 생각하는데 어떻게 상황이 변동하는지 마구잡이로, 특히 around는 주변에서 몇몇 평균적인 상황, 상태 주변에서 상황이 어떻게 마구잡이로 변동하는지를 생각하지 failure, 실패, 그러니까 생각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인과적 추론의 실패다. 어떤 상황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평균은 여기 정도 되겠죠. 여기가 최고, 여기가 최저니까. 그럼 이 평균을 주변으로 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평균을 주변으로 상황이 마구잡이로 막 변동하는데 이거를 생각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인과적 추론이 mistake가 난대요. 이게 회귀 오류다. 강한 고통, 예외적인 스포츠 수행, 높은 주식 가격들, likely to 가능성이 있다. be followed 뒤따를 가능성이 있다. 좀 더 subdue 악화된 컨디션 상황에 뒤따를 가능성이 있다. 자연적인 변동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급격하게 확 올라갔죠. 그러면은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스포츠 수행 갑자기 잘해. 갑자기 못할 수가 있고 갑자기 막 아프죠. 그러면 그 다음엔 좀 안 아프고 주식 가격이 확 올라갔죠. 그 다음엔 좀 덜 내려가고, 그러니까 좀 내려가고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확 뭔가 좋아진 것들은 좀 더 나쁜 상태가 뒤따를 수 있다란 말이죠. 자연적인 그런 변동 때문에. 자, 이러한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것은 failure는 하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가 확 올라가면 그 다음에 확 내려가. 이걸 인지하지 못하죠. 이끌 수 있대요. 잘못된 결론을, 인과관계에 대해서 잘못된 결론을 이끌 수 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suffer from 고통받을 수 있어요. back pain은 등 통증으로 now and then 때때로 고통을 받지만 그러나 nothing 어떤 것도 seems to solve the problem completely. completely는 완전히, 완벽히, 그 문제를 어떤 것도 완벽히 해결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는데요. 자, 어떤 사람이 지금 someone 누군가가 지금 back pain 등 통증이 있죠. 근데 별로 좋아지는 것 같진 않아. 근데 만약에 그가 찾아 treatment는 치료야.
When은 뭐뭐 했을 때, 고통이 매우 intense, 강렬할 때, 셀 때 치료를 찾으면은 가능성이 있다. 그 고통은 이미 reach, 도달했어요. 그것의 피크, 최고, 절정에 도달하고 would lessen, 줄어들 거란 말이에요. In any case, 어떤 경우에 as는 뭐뭐로서 자연적 순환의 한 부분으로서 그 고통은 줄어들 거예요. 이렇게 이빨 엄청 아팠죠. 그 다음에는 당연히 그 다음에 좀 줄어든다라는 건 가능하다. 고통은 이미 피크에 다다랐고 그 다음에 자연적 순환의 일부로서 그 고통이 줄어드는 것은 가능하다. 만약에 누가 치료를 찾으면. 추론하는 거죠. 그 패치가 효과적이라고 추론하는 것은 이렇게 되면 여기서 갑자기 패치가 들어갔잖아. 패치가 들어가는데 여기 B에서 지금 패치 얘기가 없으니까 B부터가 아니라 A로 들어가야 되겠죠. 매우 강렬한 고통을 하는 동안 the patient, 그 환자는, 이 환자는 이 someone, 누군가죠. 그 환자는 결정한대요. alternative는 대안적. 그러니까 다른 테라피, 치료야. like는 뭐뭐 같은, put은 두다, 놓다 이렇게 되죠. Magnetic patch를 그의 등에다가 놓는 것과 같은 다른 치료를 시도하기로 결정한대요. 고통이 intense, 강렬할 때. 그는 더 적은 고통을 afterward, 나중에 느끼고 conclude, 결론 낸대요. 그 패치가 work, 효과가 있었다. 근데 이거는 단지 result, 결과야. Regression, 회귀의 결과야. 왜냐면 이렇게 아팠으니까 절정 갔으니까 그 다음에 내려가는 거 결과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C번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그가 치료를 찾아 고통이 intense, 강렬할 때 치료를 찾았으면 가능성이 있겠죠. 그 고통은 이미 절정에 달아서 어떤 경우에 자연순환 일부로 아마 감소했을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추론을 하는 거야. 패치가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패치를 이미 고통이 끝났어. 그런데 패치를 바르고 원래 이게 줄어들어야 되는 상태인데 그 시점에 내가 패치를 바른 것 뿐이야. 근데 패치가 효과가 있다라고 infer, 추론하는 거죠. 무시하는 거래요. 관련된 alternative, 다른 explanation, 설명을 무시하는 거다. 이렇게 돼서 답은 B, A, C 이렇게 되고 여기서 지금 예를 들면 이렇게 돼서 여기서부터 someone, 누군가에 대한 내용이고 그래서 this fact가 뜻하는 건 여기 있는 거. 이제 등 통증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아까처럼 여기서 패치가 들어갔죠. 근데 B에선 지금 패치가 없고 패치가 들어가는 거는 다른 magnetic patch 내용이 들어간 게 A니까는 B, A, C 하면 되고 해석 간단하게 다시 한번 순서대로 하면은 B, A, C로 회귀 오류는 몇몇 평균적인 상황 주변으로 상황이 마구잡이로 어떻게 변동하는지를 생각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생기는 인과적 추론의 실수이다. 강렬한 고통이나 예외적 스포츠 수행이나 높은 주식 가격들은 뒤따른다. 악화된 상태가 마침내 뒤따른다. 자연적 변동 때문에. 이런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건 잘못된 결론을, 인과관계에 대해서 잘못된 결론을 이끄는데, 예를 들면 누군가는 아마 고통을 때때로 겪는다. 그러나 어떤 것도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처럼 보이진 않는다. 매우 강한 고통이 있을 때 그 환자는 다른 치료법, 등에다가 magnetic 패치를 두는 것 같은 다른 치료법을 시도하기로 결정을 하고 고통이 근데 나중에 적어지고 결론을 내죠. 패치가 work, 효과가 있다. 근데 이거는 단지 그냥 회귀의 결과다. 만약에 그가 고통이 강했을 때 치료를 찾았으면 가능성은 있다. 고통이 이미 피크에 달아서 자연적 순환의 일부로서 줄어들 가능성은 있다. 추론하는 거죠. 패치가 효과적이라고 하는 거는 무시한다. 관련된 다른 설명을 무시하는 것이다.